안녕하세요. 세종 박다영TV 박다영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정말 공기도 깨끗하고 또 조용하고 풍경도 아름다운 이 전원주택지, 단독주택지 소개를 해드리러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세종시 금남면 도남리입니다. 도남리는요, 여기 세종에서 약간 이제 남쪽 공주 쪽 이렇게 내려오다 보면 금강수목원이라고 있어요. 제가 지금 아직까지 그 수목원을 못 가봤습니다. 돌아오는 봄이 되면 여기 구독자분들하고 한번 우리 날 잡아서 금강수목원 산책이라도 해보면 <laughs> 어떨까 싶은데요. 상당히 많은 이 세종 시민들 그리고 주변에 대전, 공주 뭐 이런 분들이 좋아하시는 금강수목원이라고 있어요. 그 수목원 바로 근처에 있는 요 인근 지역 토지입니다. 금강수목원이라고 한 것 보니 금강과 가깝겠다 생각이 드시죠? 지금 요 지금 제 뒤로 여기 나무가 있는 지금 요 위치의 토지거든요. 근데 지금 이 위치가 주변의 다른 요 주택지들보다 지대가 높아요. 지금 이제 눈이 부셔서 잘 안 보일 것 같아요. 지금 해가 지는 이 뒤쪽으로 금강 불티교 지나가는 그 이제 금강 쪽이 보이거든요. 이 금강이 이 댁에서 아마 지금 제가 여기 서 있어도 금강이 보이잖아요. 그럼 보통 우리가 2층 주택 옆에 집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2층 주택을 지으시면 서쪽으로 또 약간 남서쪽으로 다 이 금강이 보이는 자리이기 때문에 금강뷰가 나오는 주택을 지으실 수 있는 그 자리라고 보입니다. 지금 앞에 이 도로가 이제 이 택지들을 만들어서 대지조성 사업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도로는 지분으로 가져가시고 나머지 토지가 이미 대지로 다 지목 변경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추가로 전용비를 낸다던가 그런 것은 필요가 없고요. 주택만 지으시면 되게 기본적인 요 시설들이 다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제 건축만 하시면 되는 그런 토지입니다. 위치도 이렇게 삼면이 도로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활용하시기가 좋고 또 이렇게 금강이 보일 수 있는 그런 위치다 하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오늘 날씨가 상당히 춥긴 한데요. 그래도 여기 와 있으니까 살에 닿는 차가운 느낌과 함께 아주 이 깊숙이 들이마셔지는 그 깨끗한 우리 산소의 느낌, 공기의 느낌이 아주 이 가슴속까지 느껴지는 그런 곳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제가 이제 전화 주시면 설명드리고 위치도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오늘 드론 띄워서 여기 보여드릴 테니까요. 금강과 얼마나 가까이에 있는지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 면적이 도로는 지분으로 가져가시는 거기 때문에 도로 지분하고 이 전용 면적 합해서 한 176평 정도 되고요.
도로 지분 빼고 전용으로, 우리가 건축을 할 때는 도로 지분 부분은 해당이 없어요. 내 전용 면적의 몇 퍼센트 이렇게 건폐율이 들어가거든요. 전용 면적은 141평입니다. 하지만 좋은 점은요, 여기가 계획관리 지역이에요. 계획관리는 원래 건폐율이 40%잖아요. 그런데 여기가 자연 취락지구입니다. 이렇게 다 주택 짓고 많은 분들이 이 시골 지역에 주택이 옹기종기 모여서 사는 이제 그런 지역을 자연 취락지구라고 말하는데요. 자연 취락지구 같은 경우는 건폐율이 60%까지 나오기 때문에 조금 더 1층만, 내가 굳이 2층 올리지 않고 1층만 좀 크게 하겠다, 뭐 아니면은 1층이랑 1층에도 일부 시설하고 2층은 조금 작게 만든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변형이 가능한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또 활용도가 훨씬 좋을 수 있습니다. 계획관리 토지에는 근린생활시설, 근생도 넣으실 수 있거든요. 사무실이나 또는 상가나 카페 이런 것들도 가능한 곳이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자, 오늘 토지 전용 141평이고요. 그리고 도로 지분까지 해서 공용으로 해서 176평. 금액은 화면 아래에 또는 화면 오른쪽으로 제가 따로 별도로 써드렸으니까 그거 보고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둘러보시죠.
네, 지금 도남리 주택지를 위에서 바라보고 있는데요. 실제로 집이 지어진 곳들이 많죠. 제가 세종시에서 이 중개업을 시작하기 전부터 이 도남리 쪽 주택은 많이 지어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미 몇 년 이상 된 그런 주택들이 많이 보였고, 지금 보시다시피 금강이 저쪽으로 보이죠. 금강 조망이 가능한 올망졸망 이 나무가 좀 많이 소복하게 있는 이쪽으로 주택지들이 모여있는 자연 취락지구입니다. 강까지도 바로 가깝기도 하고요. 세종시 행복도시에서 올 때 저 아래쪽 그 청벽마을 가는 그 앞쪽까지 내려가서 불티교 지나서 이쪽으로 다시 들어오게 돼요. 금강 수목원 가는 길이니까 아마 그쪽으로 가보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한 20분 정도, 20분, 25분 이렇게 걸린다고 보고요. 금강 맞은편 쪽, 그러니까 북쪽이 되는데 그쪽으로 청벽마을, 그리고 그 가기 전에 공공시설 복합단지가 있거든요. 지금 땅은 좀 만들고 있는데 아직 거기 입주할 공공시설들이 그렇게 다 선정은 되지 않은 것 같아서 좀 시간은 걸릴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 있는 논밭 대부분은 좀 보전관리 지역으로 되어 있는 토지들이고요.
불티교 지나서 안쪽으로 가면 금강수목원, 그리고 지금 이 좌측, 그러니까 금강수목원 기준으로 북쪽으로 있는 여기는 주택지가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제가 이 주변의 토지 꽤 몇 필지 다 광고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저 안쪽으로 아파트 보였던 그쪽이 행복도시 첫마을이 있는 지역입니다. 네, 주변에 마을들이 예쁘게 들어와 있고요. 이런 이제 농촌 마을입니다. 한번, 지금 나와 있는 토지 앞쪽에 그 집이 있는 그 전원주택 지어놓은 그 필지도 나와 있기 때문에 혹시 직접 토지를 사서 내가 짓겠다 하는 분 말고 지어진 집 찾겠다 하는 분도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와 있는 토지 옆에서 본 불티교 쪽 강이 보이는 쪽이고요. 요렇게 지금 올라가면 가장 높은 지대의 오늘 토지 지금 오른쪽으로 있는 이쪽 지역입니다. 전용이 141평이라 조금 더 넓었으면 싶은 생각도 드실 것 같아요. 하지만 자연 취락지구이기 때문에 건폐율은 좀 넉넉한 편입니다. 네, 요렇게 다 필지 대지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좋은 점이 지금 전봇대 안 보이잖아요. 이미 그런 것들은 다 지중화 작업을 해서 시골 마을이지만 전봇대하고 전기줄 때문에 눈에 가리는 것이 많은 그런 상태가 아니어서 예쁘게 조망이 나오는 장점이 있네요. 오늘 필지는 이렇게 지금 제가 걸어가는 요 오른쪽 연두색으로 펜스가 쳐져 있는 요 자리입니다. 삼면이 도로로 둘러싸여 있는 곳이고요. 지금 왼쪽에 보이는 이 전원주택 역시 지금 매수하실 수 있는 상태이니까요. 저 집도 궁금하시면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쪽 지역 워낙 경치도 좋고 공기도 좋고 따로 축사 같은 것들도 없고 요런 장점들이 많아서 여기 나와 있는 매물들도 금액이 상당히 높은 편이긴 합니다. 일단 한번 보시고요. 금액을 좀 협의를 해주면 좋겠다 하시면 제가 한번 노력해 볼 테니까 그거는 토지 보시고 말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예쁜 전원주택 짓고 금강 바라보면서 거주하실 수 있는 세종시 금남면 도남리에 있는 주택지 계획관리 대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저는 미스터 홈즈 세종센터 부동산 호스트 박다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